자, 녹화를 시작하고요. 반갑습니다. 예, 평범입니다. 오늘 이제 녹화 일자 3월 16일, 이제 어제 휴방이었는데 이제 갑자기 이제 네, 놀랍게도 어제 짜에 이제 다음 시즌 주인공 우리 히스클리프의 이제 새로운 인격 관련 영상과 PV와 이제 시즌4 PV가 이제 간단하게 이제 공개가 됐죠. 사실 어제 원래 이제 녹화를 했어야 되는 게 맞았으나 놀랍게도 이제 어제 휴방을 때리고 하루 쉬었는데 나올 줄 몰랐어요. <laughs> 아니 솔직히 나올 줄 알았으면 바로 녹화해서 바로 올렸겠지. 근데 이제 얘네가 일주일마다 업데이트를 할 줄은 몰랐어. 얘네 솔직히 한 주 쉴 줄 알았지. 이게 3월 28일이 시즌 4인 거는 정배였는데, 하... 전주까지 픽업을 약간 이제 알차게 낼 줄은 이제 몰랐지. 그치? <laughs> 전주까지 약간 알차게 픽업 낼 줄은 몰랐었어가지고 이제 아무튼 이제 우리 히스클리프, 예, 이제 우리 이제 다음 시즌 주인공인 이 친구 이제 일단 인격 영상부터 같이 봅시다. 예, 인격 영상부터 이제 그래서 인격 영상부터 같이 보시겠습니다. 예.
림버스 컴퍼니. 그럼 지금부터
뭐야 이거? <laughs> 잠깐만. 아니 잠시만요. 이거 그거 아님 이거? 아니 이거 그거 아니에요 이거? 그 타짜에 나오는 그 손 자르는 그거 아니야 이거? 그니까. 아니 이게 왜 여기 나오는 건가 싶긴 한데 일단은 계속 보죠. 예.
지금부터 상호 입회 하에 계약 검토를 진행하겠다.
계약을 진행한다.
헛짓거리나 하지 말자고 우리. 외우피의 무기는 절단에 특화되어 있지.
오, 절단.
계약이 이행되지 않거나 규율을 어긴 자들을 처형하는 것이 중요하다.
오, 일단 타수는 네 2 2 아, 2 3이었나 아까?
절단에 특화되어 있지. 계약이 이행되지 않거나 규율을 어긴 자들을 처형하는
아까 첫 타가 몇이었지? 2
외우피의 무기는 절단에 특화되어 있지.
2
계약이 이행되지 않거나 규율을 어긴 자들을 처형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더라.
3? 바지가 너무 깨요.
일단 시작한 집행 방해에 대한 처벌은 내가 아니더라도 반드시 외우피에서 완수한다. 기대하라고.
일단 뭐 이제 요렇게 공개가 되었습니다. 근데 일단 첫 번째 놀랍게도 이제 림버스 컴퍼니죠. 림버스 컴퍼니에서 이제 처음 나온 네 3커입니다.
예. 놀랍게도 이제 림버스 컴퍼니에서 이제 처음으로 나온 3과야, 3과. 이게 림버스 컴퍼니가 이제 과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제 센 인격들이란 건데, 이제 센 친구들이란 게 이제 모티브인데, 우리 이제 림버스 컴퍼니가 이제 림버스 컴퍼니에서 이제 약간 현재 보시면 이제 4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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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4과, 6과, 5과, 뭐 아니면 이제 뭐 검계 살수 뭐 이렇게 나왔으지, 한 번도 이제 뭐 5과 부장, 이제 뭐 3등급 정리요원 같은 경우 나왔던 데 비해서 이제 현재까지 협회 기준 3과는 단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습니다. 3과는. 현재까지 기준 이제 협회 3과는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어요. 예. 뭐 5과, 뭐 4과, 4과 부장 다 이러지, 6과, 심지어 6과 부장 뭐 이런지. 사실 그래서 이제 요번에 이제 이 외우피 협회죠. 외우피 협회. 요번에 이제 외우피 협회 히스클리프가 주목받는 이유 중 하나가 이제, 그치, 날개 기준이면 R사가 이제 사물이 높긴 한데 협회에서 3과는 처음이니까 이제 사실 뭐 R사도 좀 높은 편이긴 한데 사실 뭐 우리 R사 친구들도 이제 보면은 뭐 그냥 토끼팀이라고만 나와있지, 이제 이 친구가 이제 뭐 토끼팀, 뭐 코뿔소팀 뭐 이렇게 나와만 있지, 이 친구들 이제 대원 같은 느낌이야. 이제 약간 이 친구들 이제 보면은 뭐 이제 약간 뭐 술록팀, 뭐 이제 뭐 토끼팀, 뭐 이제 코뿔소팀 약간 이런 거라, 얘네가 이제 단순하게 대장 같은 느낌보다는 약간 좀 이제 대원? 이제 팀 대원 같은 느낌이다 보니까 이제 좀 약간 조금 존재감이 좀 흐릿흐릿했던 반에 약간 좀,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이제 협회랑 얘네랑 비교하는 것도 좀 약간 애매하긴 하니까, 협회만 놓고 보면 이제 약간 처음이니까, 협회만 놓고 보면 이제 처음이니까 이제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이 외우피 협회라는 게 제가 기억하기론 라이브러리 오브 루이나 뭐 lobotomycorporation 이제 이전 이제 푸문에서 나온 적이 아마 거의 없을 거예요. 이 외우피 협회 자체가. 이 외우피 협회라는 이 협회 자체가 이렇게 막 정보가 많이 공개된 이제 협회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제 좀 약간 특별하게 나온 느낌의 인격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일단 이제 처음 영상을 이제 좀 보시면서 이제 하나씩 좀 얘기를 하자면, 영상 부분 끄고 림버스 부분 끄고 다시 얘기를 하자면,
림버스 컴퍼니. 그럼
우선 첫 번째 일단은 네, 뭐
지금부터 상호 입회 하에 계약 검토를 진행하겠다.
헛짓거리는
보니까 지금 이제 양쪽에 지금 이제 약간 그 이제 통칭 그 손목 자르는 기계죠. 손목 자르는 기계 이게. 이제 이거 손목 자르는 기계를 이제 앞에 두고 이제 히스클리프가 상호 계약이라는 말을 하고 있는 거 보면 이제 아마 우리 히스클리프 이 협회 자체가 이제 약간 그런 것 같아요. 협회 자체가 이제 약간 그런 이제 계약 검토? 약간 그런 느낌이죠. 약간 좀 이제 계약을 하고 좀 이제 약간 그 계약 같은 거를 이제 좀 약간 진행하고 약간 보증해주는 느낌, 약간 보증? 약간 이제 보증해주는 느낌이라 이게 약간 <laughs> 개인적으로는 좀 이제 사실 근데 좀 아쉬운 건 있어요. 옷이 너무 이상해요. <laughs> 아니 이게
하지 말라고. 외우피의 무기는 절단에 특화되어 있지.
협회의 특징이라면 좀 약간 그럴 수 있겠지만, 아니 옷 자체가 좀 이제 약간 뭐랄까, 예.
계약이 이행되지 않거나 규율을 어긴 자들을
<laughs> 아니 나팔바지가 좀 이제 약간, 아니 뭐 나팔바지에 무슨 뭐 놀이공원 온 거 마냥 이제 모자 쓰고 있고 약간 리본, 특히 이제 리본이 좀 이제 아 모르겠어요. 여자가 썼을 때는 좀 약간 이뻤을 수도 있긴 한데 이게 <laughs> 첫 인격이 남자라 그런 건지 아니면 얘네 이 스타일이 원래 별론 건지 좀 약간
처형하는 것이 중요하다네.
약간 그 광대 바지 같은 느낌도 좀 들고 이제.
일단 시작한
근데 이제 보니까
집행 방해에 대한 처벌은 내가 아니더라도 반드시 외우피에서 완수한다.
이 외우피라는 곳 자체가 이제 얘기 들어보면 이제 약간 집행, 그러니까 이제 이 집행을 해주는 곳이고, 이 집행에 대해서 뭔가 이제 이 파견 나온 해결사를 죽인다든지 뭔가 방해를 하면 결국 이제 다른 외우피 협회에서 이제 온다는 거 아니야 결국은 이제. 약간 이제 그 중지랑 약간 비슷한 느낌인 것 같죠. 이제 중지도 이제 약간 중지 애들한테 이제 핵기침에 이제 복수하러 온 약간 그런 느낌인데, 약간 외우피도 약간 이제 좀 그런 중지랑 좀 약간 맥락 자체는 되게 약간 비슷비슷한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아요.
처벌은 내가 아니더라도
안돼 일러는 괜찮거든 나름. 나름 솔직히 말하면 일러스트 자체는 되게 되게 이쁘게 잘 나왔거든 보면은 이게. 바지도 나팔 바지가 아니에요. 일러스트 보면 그냥 이게 바지 이런 거지 나팔 바지가 아닌데 왜 <laughs> 아니 왜 여기서만 이게 <laughs> 아니 왜 여기서만 standing SDL로만 이렇게 통이 크게 나온 건지. 아니 이게 standing SDL로만 왜 이렇게 통이 크게 나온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예.
그러니까 <laughs> 아니요, 아니 standing SD 클로만 통 존나 크게 나왔고 이게 사실 그래서 좀 뭐랄까 좀 약간 우스꽝스러워 보이긴 하는데 좀 약간
규율을 어긴 자들을 처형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더라고. 일단 시작.
일단 이제 여기서 문제 확실한 거 진동은 아니에요. 예. 대놓고 이제 절단에 특화되어 있다라는 걸 보면 이제 공격 타입은 아마 참격이나 관통 이겠죠? 아니 설마 무기 이런 거 써놓고 타격은 아닐 거 아니야.
규율을 어긴
<laughs> 아니 진짜 진짜 설마 특수출혈 아니냐고요?
자들을 처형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더라고. 일단 시작한 집행 방해에 대해
특수출혈? 가능성 있을지도? 확실한 거. 아 선생님 검안서도 참격이 내가 있어요. 아니 걔는 <laughs> 료슈는 아씨 그것 때문에 뭐라 말을 못하겠네 이거 씨. 아니 료슈는 이제 약간 그 들고라도 있잖아.
계약은 절단에 특화되어 있.
근데 대놓고 얘가 외우피의 무기는 절단에 특화되어 있다고 하던데.
계약이 이행되지 않거나 규율을 어긴 자들을
자, 일단은 생각을 해봅시다. 과연 무슨 기믹으로 나올까요? 일단 이제 확실한 거 진동 아니고요, 충전 아니고요. <laughs> 확실한 거 일단 진동 충전 두 개는 아니에요. 예. 무입하게 시너지 추가 효과? 근데 그건 너무 근데 환상체 한정 아닌가?
처형하는
너무 약간? 근데 그런 걸 수도 있음 차라리. 뭐 환상체 한정이라더라도 이제 약간 그런 느낌이라서 뭐 그런 느낌으로 나온 거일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그런 거 느낌에도. 예.
것이
아 이게 진짜 좀 약간 애매하다. 이게 좀 약간 아마 정배는 이제 출혈 아니면 호흡? 아 파열도 있겠다. 파열. 출혈, 호흡, 파열? 잠깐만. 어? 가시화원 그레고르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파열 히스클리프가 나왔다? 어? 아니 설마 김지훈 여기까지 보고 파열 밀어주려고 지금 이거 그리고 님들 웬만하면 그게 있거든요. 이제 웬만하면 그 전에 나온 인격이 쓰레기면, 아니 전에 나온 인격이라던가 에고가 쓰레기면 보통 이제 그 다음에 나오는 인격이나 에고는 겁나 좋게 나올 그게 좀 있거든요, 확실히. 예. 그래도 올2는 좀 그렇지 않냐고요? <laughs> 아니 나 유튜브에 저번에 영상 올렸을 때 진짜 올2는 좀 에바한 것 같다고 나온 댓글도 있을 정도로 약간 솔직히 올2 좀 에바긴 해요. 솔직히 말해서 올2 좀 약간 좀 없긴 해요, 양심이. 어떻게 살아라고 그걸. 아무튼 이제 그래서 일단 이제 아마 제 생각이지만 아마 이제 출혈, 호흡, 뭐 파열? 셋 중 하나지 않을까요? 뭐 나머지 뭐 이제 화상이나 뭐 저기 저 뭐시갱이냐 이런 건 절대 아닐 거예요. 화상, 진동, 뭐 충전, 하나가 뭐예요? 잠깐만. 뭐 침잠은 아닐 거란 말이야. 침잠 맞아. 화상, 침잠 맞아. 침잠. 솔직히 걔네 넷은 아니고 아마 이제 호흡 아니면 파열 아니면 이제 출혈 같은데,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파열 같긴 해요, 제가 봐도 이게. 아니 왜냐면 님들 진짜 이제 그레고르 에고가 그렇게 나왔을 리가 없어요. 파열 더 주는 거 아니면. 진짜 파열, 진짜 파열 시너지 더 주는 거 아니면 파열이 그렇게 나왔으면 안 됐어, 그냥 진짜. 아니 내 말이 맞잖아. 아니 파열 진짜 그레고르가 그렇게 나왔으면 안 됐어. 무튼 제 개인적인 예상은 아마 이제 좀 파열 시너지? 파열 플러스 출혈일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좀 이제 약간 파열 기미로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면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일러스트 자체는 나쁘지 않은데 SD가 좀 짜치네요. 바지통 좀 줄여! 아니 씨, 여기가 무슨 7, 80년대도 아니고 무슨 제발 바지통을 줄여다오. 아니 누가 한 치수 큰 거 입혔냐고 히스클리프한테. 자 그리고 이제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오늘의 메인이 되는 네 영상.
사실 이제 이게 메인이죠, 어떻게 보면. 네, 이게 메인이죠. 오늘의 메인 영상은. 네. 림버스 컴퍼니 시즌4 네, 티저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돌아와, 히스. 보랏빛 꽃만이 유일한 아름다움으로 남아있는 그 저택으로. 폭풍으로 뚫린 균열 사이로 모든 온기가 빠져나갔던 그 저택으로. 너에게 삶을 내어준 대신 모멸감과 무너짐을 안겨주었던 그 저택으로. 난로불 가운데가 아닌 차가운 모퉁이 어귀만이 네 자리였던 그 저택으로. 황야에서 돌아와. 이제 집으로 올 시간이야.
수백 번 찢어 죽여도 석양이지 않을 거야.
야,
네가 앞으로 겪을 고통에 비해선 턱없이 모자라니까.
림버스 시즌4 패스 Clear All Cathy. 야가 공개가 되었습니다. 야, <laughs> 이게 미니 스토리에서 꿀밤 맞고 있던 히스클리프가 맞나? 아니 이게 미니 스토리에서 로쟈한테 꿀밤 두 대 맞고 이제 단테한테 맞다 히스클리프 라고 이제 <laughs> 뺀지 먹던 그 히스가 맞나? 그니까 <laughs> 이게 그 히스가 맞나? 아니 진짜 이게 야, 일단 다시 보겠습니다. 같이 보지. 다시 천천히 다시 보겠습니다. 천천히 하나씩 일단.
돌아와, 히스.
돌아와 히스.
보랏빛 꽃만이 유일한 아름다움으로 남아있는 그 저택으로.
일단은 뭐, 예. 이걸 말하는 사람이 캐시인지도 잘 모르겠어. 이걸 지금 말하고 있는 사람이 캐시인지도 솔직히 잘 모르겠음 그냥. 그니까 이걸 말하는 사람이 캐시인지 아니면 누군지도 잘 모르겠거든요 일단 지금. 뭐 이제 사람들은 캐시라고 추측을 하던데,
폭풍으로 뚫린 균열 사이로 모든 온기가 빠져나갔던 그 저택으로.
애초에 히스클리프 그 이제 책 원본이죠.
너에게 삶을 내어준 대신 모멸감과 무너짐을 안겨주었던 그 저택으로.
그 폭풍의 언덕이었나 그게?
그 폭풍의 언덕이었나? 히스클리프 그거 책 원제목이? 그거 맞죠. 예. 그게 도대체 근데 정확히 그게 뭔 내용이에요? 내가 그 내용을 잘 몰랐어. 근데 일단 지금 이제 이 편지의 내용을 보면은 거의 무슨 뭐 히스클리프가, 예, 아침 드라마라고?
무너짐을
오케이. 뭐 사람이 아니라 무슨 노예 새끼 마냥
안겨주었던 그 저택으로, 아닌 차가운 모퉁이 어귀만이 네 자리였던 그 저택으로
모멸감과 무너짐, 뭐 난로불이 아니라 차가운 모퉁이가 너 자리였던 그 저택.
황야에서 돌아와.
황야에서 돌아와.
이제 집으로 올 시간이야.
이제 집으로 올 시간. 아니 무슨 책 내용 뭐 얘기 내용만 보면 <laughs> 아니 뭐 얘기 내용만 보면 무슨 저기죠 그냥 <laughs> 아니 무슨 내용만 보면 그냥 노예 새끼 하나 이제 노예야 이제 집에 올 시간이야 이거 하는 것도 아니고 <laughs> 아니 무슨 노예 집으로 부르는 것 같아 무슨 이거 하는 게. 아니 뭐 무슨 뭐 노예 한 마리 집으로 데려오세요 약간 이것도 아니고 지금 뭐.
수백
일단 이게 솔직히 압권이다. 솔직히 이 앞에 것만 나왔으면 솔직히 좀 슴슴했거든요. 슴슴해. 근데 이게 존나 압권이.
번 찢어 죽여도 석연치 않을
이게 뭔가 이제 히스클리프의 상대는 굉장히 이제 히스클리프를 힘들게 했던 사람인 것 같죠 일단. 예.
거다.
석연치 않을 거야.
네가 앞으로 겪을 고통에 비해선 턱없이 모자라니까.
일단 이제 이 환상체는 그겁니다. 딱 봐도 이제 안돼. <laughs> 이제 이 환상체 같은 경우 이제 아마 이제 얘일 거예요. 예. 이제 아마 어딨냐? 잠깐 이제 화면 끄고 보여드리면 아마 이제 요거 이제 주는 거 어딨니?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다. 환대. 이 환대의 기프트 주는 이제 그 이름이 뭐였더라? <laughs> 갑자기 이제 말하니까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이름이 뭐였지 그게? 잠깐만. 여기 있다. 맞아, 묶인 왕. 이제 그 묶인 왕이라고 해서 이제 있던 환상체가 있었는데 이제 아마 그 친구가 이제 주는 기프트가 아닐까라, 아니 그 아마 이제 그 친구의 이제 에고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이제 드네요. 저도. 예. 왜 안 나와 화면? 아이.
아, 근데 개인적으로 이거 되게 멋있게 만들었다, 이거. <laughs> 아니, 이번 일러 님도 되게 멋있잖아, 이번 거. 두 영상이 동시에 올라왔지만 가차는 시즌3 때 진행되고 시즌4는 28일. 맞아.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Clear All Cathy 일단 제목도 되게 약간 그거예요. 제목도 약간 이제 이전 시즌 같은 경우가 이제 약간 뭐랄까 뭐 시즌2 뭐 이제 있었고 뭐 Bon Voyage 라든지 아니면 이제 뭐 Reminiscence였나? 뭐 아무튼 이제 그런 것도 있었고 이제 보면 이제 이 신화 이제 뭐 시즌마다 다 이제 제목이 있었잖아. 제목이 뭐 오리엔테이션, 뭐 Reminiscence, Bon Voyage 이렇게 썼는데 이번 이제 이 제목이 Clear All Cathy. 마침 심지어 이번에 히스클리프가 만나는 이제 여자친구인가? 약간? 제가 알기로 이번에 히스클리프 만난 여친 이름이 아마 이제 <laughs> 캐시일 텐데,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Clear All Cathy라는 건 캐시가 이제 한 명이 아닐 수도 있다 일 수도 있어요 지금. 뭐 캐시가 한 명이 아니라 두 명, 세 명. 아니면 이제 뭐 약간 뭐 등장하는 캐시가 이중인격이라든지 약간 그런 걸 수도 있고. 왜 이제 제목이 이렇게 나왔는지 아마 스토리를 봐야 알겠지만 이번 시즌4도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예. 참, 참 뭐랄까 감개가 무량하네요. 예. 아니 꿀밤 맞고 맨날 이제 꿀밤 맞고 이제 꿀밤 이제 빵이야 빵이야 맞고 이제 애가 이제 이랬던 애가 어느 순간 갑자기 이제 이렇게 돼 있는 걸 보면 헤어 쿠폰 도둑 로쟈한테 꿀밤 맞고 기절당한 애가 자기 시즌 되니까 이제 귀신같이 그쵸, 아마 침식이겠죠, 침식?
이게 침식이 아닐 수도 있긴 한데 아마 침식 가능성이 좀 높긴 합니다. 근데 그러면 좀 약간 특이한 게 이제 본보야지 같은 경우는 침식이 아니라 이제 단순히 침식이 아니라 이제 침식 전에 이제 맹목 이 사진이 모티브로 나왔는데, 여우비 같은 경우도 그렇고요.
달빛이 강할 때는 주의하는 편이 좋다. 몸에 베인 상처들을 바깥으로 내보이는 것은 좋지 않으니까.
여우비나 이제 성냥팔 같은 경우도 그렇고, 보통 이제 일러 저 이제 뭐냐 저 보통 이제 시즌 일러스트 같은 경우 이제 침식 전 에고를 보통 이제 약간 기준으로 보여주는데, 이번 에고는 침식을 당한 건지 아니면 이게 침식 전 에고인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만약에 이제 침식을 당했다고 한다면 <laughs> 이제 만약에 침식 당했다고 한다면 이제 아마 요번 장에서 히스클리프는 전에 이스마엘이나 뭐 전에 뭐 로슈 이상보다 더 힘들게 <laughs> 더 혹독하게 굴려져가지고 침식이 될 정도로 굉장히 많이 힘든 여정이 될 수도 있겠다 가 약간 보이는 게 아닐까라는 저의 생각이 드네요. 재밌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시즌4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녹화는 여기까지.